야, PBE 서버에서 픽조차 못해봤는데 아펠리오스가 나와버렸네? 오늘은 이거 해야겠다. 자, 스킨까지 가자. 자, 첫 스탯은 관통력으로 한번 가봅시다. 관통력 아주 좋지. 지금 첫 번째 주무기는 만월총, 그리고 서브는 절단검입니다. 블라디한테 딱 좋은 총들이 나왔네요. 빨리 와, 블라디. 야, 빵야 빵야 칼날비, 빵야 빵야 칼날비, 빵야 빵야 칼날비, 빵야 빵야 칼날비. 아, 뭐야, 2레벨의 스킬 사용 가능하다고? 뭐지? 그런 게 있어? 한 대 더 먹어. 더 먹어. 그러면은 많이 먹어. 저녁은 먹었니? 안 먹었으면 평타로 먹어. 이거 총 먹어. 맛있어. 자, 빵야 빵야 이번 스킬 배웠다. 빵야 빵야. 아! 야, 많이 아픈데? 들어와. 들어와 이 자식아. 신짜오가 들어왔어. 이렇게 하고 난 도망가야지. 하지메 맛있대. 하지메 맛있대. 좀 늦게 쓰네 이번에 얘가. 잡았죠? 잡았습니다. 이거는 안 잡았어요. 뭐냐, 쟤 피 왜 이렇게 많이 차냐. 아, 아파. 아. 와, 피 차는 거 봐. 미쳤어 진짜 블라디미르. 아, 미치겠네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아싸, 잡았다. 아씨, 미치겠네. 아, 진짜 더럽게 아프다. 아, 뼈! 야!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아, 야, 이건 너무하지 않냐, 솔직히 너네? 양아치냐? 저 솔직히 양아치다, 니네. 아우! 아우! <laughs> 오오오! 하나 잡았다. 매우 이득이죠? 이게 라인을 지금 내려갈 때가 안 되겠지? 아, 딜 너무 약해. 됐다, 됐다. 냠냠냠냠냠. 다 부셨다. 좋았어. 아, 이거 살리고 싶은데? 한 번 더 날리고 싶은데? 아이고야! 오케이, 한 번 더 잘 박았어. 됐어, 됐어. 네 역할 제대로 한 거다.
아이씨. 야, 얘들아. 홀로롤롤롤로. 잘했어, 잘했어. 베인, 베인, 베인 잘한다. 너랑 블라디 잡을 수 있어. 벽공할 수 있잖아. 그래, 너 할 수 있어. 얼마든지. 뒤에도 뒤에는 우리 편이구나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지금 내가 지금 포탄 몰기에 최적화된 게 있는데 지금 라이즈가 있네. 아, 쟤 진짜 미치겠네. 겁나게 그냥. 아, 럭스는 또 뭐니. 아, 진짜. 야, 이건 아닌데? 나 간다. 아냐냐냐. 나는 킬딸 따라갈 거야. 난 킬딸을 따라갈 거야. 아이, 짜증난다. 도망가! 아하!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. 쟤 왜 저래? 얘 왜 이래? 덜덜덜덜덜덜덜. 왜 이러니? <laughs> 뭐냐 이거? 야, 얘 왜? 얘, 야, 원래 움직이는 게 원래 이러냐? <laughs> 블라디미르 올라나? 빨리빨리. 오케이. 안녕히 계세요. 반가웠어요. 어랄랄라. 아, 괜찮아. 이러려고 내가 산 거거든. 사실 요 의무는. 그리고 난 갈게. 야, 너희 둘이 오는 거냐? 나는 독고다이다. 나는 포탑을 밀겠어. 밀어버려. 밀어, 밀어. 밀어. 밀어, 밀어. 아, 안기모니. 안기모니. 아, 난 욕심을 내지 않겠어. 야, 어차피 게임 끝났어. 어? 게임 끝났다고. 너희도 알고 있잖아. 이미 게임이 끝났다는 것을 충분히 알고 있지 않아? 난 너희가 알 거라고 생각해. 이거나 먹어. 이거 한 대 더 먹어. 아! 김어딩? 이거 한 대 먹어. 아마, 아! 오하! 오하? 알로하? 갈듯 말듯. 오호, 김어디? 아니, 이거 먹어. 베인 먹어. 베인, 베인, 베인 디 짱쌤. 요문디. <laughs> 오호. 뿅! 빠빠빠빠! 자, 베인 먹어. 맛있어, 베인 먹어.
뻔뻔뻔! 킬딸은 역시 나지. 베인도 절대 나한테 이길 수 없어. 킬딸은. 야, 절단검 나왔다. 너희가 시선을 끌어주면 내가 밀어줄게. 포로로로로로로로. 절단검이 제일 좋네. 아, 너무 좋은데 이거? 감사합니다.